아이엠에프가 몇 년인지 몰라요?
구십, 구십 년, 구십. 아이, 지금 꼽주 샀는데.
상식이 없어! 이십 살들은 몰라도 되지만 야, 삼십 대는 알아야지.
안녕하세요. 슈카월드의 니니입니다.
안녕하세요. 슈카월드 엔톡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자, 오늘은 좀 여러 가지 커뮤니티 상식 논란을 가져왔는데요.
예. 예.
아, 이게 사실 슈카월드에서도 좀 많이 나왔는데, 예, 한자 논쟁 뭐 이런 거 있었거든요.
그렇죠. 예전에 한번 있었어요. 음.
조금 더 쉬운 논란들을 가져왔습니다. 어, 아이엠에프가 팔십 년대 일이냐고 묻던데 자기는 잘 모른다. 아이엠에프 시절을 모를 수 있을까요?
아니, 아이엠에프가 팔십 년대 했을 수도 있죠.
음.
그게 왜 상식입니까? 있었다는 걸 알면 되지. 아이엠에프가 뭔지를 모른다. <laughs> 이제 이런,
음.
음.
이건 좀 문제가 있지만 그게 몇 년도인지 몇 년대인지가 팔, 구십 년대 알면 됐죠.
어. 예, 예. 아, 포인트는 그러니까 아이엠에프는 좀 모르는 건 좀 그런데 정확한
음.
그러니까 그 연대를
연도까지는
알 필요는
알 필요가 뭐가
음, 어,
없다.
있어요.
굳이.
아,
일부러.
그러니까 저는 모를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뭐라고 꼽주는 게 잘못된 것 같아요.
어.
너 그것도 몰라?
아, 모를 수, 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게.
그리고 너도 아이엠에프 기억이 있죠?
음.
금모으기 운동, 아이엠에프.
금모으기 운동.
어.
음.
구십, 구십 년, 구십.
아이엠에프가 몇 년인지 몰라요?
아이, 지금 꼽주 샀는데.
상식이 없어! 이십 살들은 몰라도 되지만 야, 삼십 대는 알아야지. 아니, 너는
아이고요.
어.
그때 태어나 있었잖아.
아니, 연도 몰라도 된다면서요.
구십사 년도?
음, 음,
무시하시는 거냐고요.
저는 참고로 아이엠에프 때 그 대학교 막 입학했습니다.
네. 음.
어.
입학했는데
진도준인데?
그럼 다행이네요. 오히려 피해갈 수 있었잖아요.
아니죠.
에?
저희 아버지가 그때
어떡해. 어떡해.
그러니까.
얘가 다행이래.
음.
아, 아니, 왜냐, 아니, 왜냐면은 취업하는
어?
아빠, 얘가 다행이래.
분들이 진짜 힘드니까. 아니, 아버지, 아버지 죄송합니다.
아유,
취업에 바로 이렇게 딱 맞물린 분들이 나는 그때 진짜 힘들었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음.
저 대학 들어가서 대학 등록금 내야 되는데 아버지가 직장을 막 왔다 갔다 휘청휘청 하시던.
음, 음.
근데 그럼 장학금을 타야지 그걸 게임방에 가가지고 그거를, 으이?
Nuclear launch detected.
<laughs>
그러니까 대학교 때 정말 충격을 받았던 게 있어요.
음. 어.
그게 뭐냐?
네.
장학금은 신청해야 준다. 저는 중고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내가 공부 잘하면 상은 누군가가 자동으로 내 나를 체크해서 주는 삶을
자동으로?
어.
살았잖아요.
음.
대학교 오니까 내가 신청을 안 하면 상도 안 주고
그쵸, 그쵸.
음.
내가 신청을 안 하면 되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음. 음.
그게 되게
맞아요.
음.
충격이었어요.
어.
처음엔.
음.
고 삼
근데 어차피
어.
학년 돼서.
그땐 학점이 안 되셨잖아요.
어차피 못 받으셨잖아요.
<laughs> 어차피 못 받으셨잖아요.
<laughs>
<laughs> 이렇게 서울대를 제가 감히, 감히 놀려봅니다.
어, 정확하게 꼬집었쥬?
예.
<laughs> 다음 주제는요. 어, 제가 상식이 부족한 건가요? 어, 요즘에 한 친구가 중국어를 공부하는데 제가 어, 중국도 한자를 쓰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laughs> 그랬더니 다들 그러면 뭘 쓰겠냐?
세상에나. 음. <laughs>
라고 물어봤더니 한자 일본에서 만들어진 글자 아니야?
어.
어. 그러니까 저보고 뭘 배운 거냐?
야.
라고 묻더라.
어, 아, 요건
어.
내가 잘못된 겁니까?
<laughs>
<laughs>
한자가 일본에서 온 글자냐?
제가 그렇게 심각한 건가요?
<laughs> 네.
그건 좀 심각한 것 같아요. 그건.
<laughs> 예.
한자가 중국에서 온 글자다라는 정도는 어, 그건 좀 심각한 것 같아요.
음.
저는 차라리
네.
음.
자기 이름 한자로 못 쓰는 사람이 있다는 말을 제가 최근에 들었어요.
어.
한자 이름 쓸 수 있습니까?
아, 뭐, 당연하죠.
아니, 근데 한자 이름을 쓸 데가 없는데 왜
저는 어릴 때 부모님 이름까지 한자로 썼습니다.
자, 서승아 씨, 자기 이름 한자로 쓸 수 있습니까?
못 써요?
못,
진짜로?
응.
못 써?
왜 못 써요?
아니, 근데 뭐 서류 같은 거 쓸 때 그런 거 기입하는 거 되게 많은데?
응. 네이버에 검색하면 나오잖아요. <laughs> 왜요?
사실 예전에는
모를 수 있지?
음.
부모님 이름이나 할아버지 이름까지는 한자로 다 썼거든요.
그러니까요. 옛날에 그랬죠.
한 마지막 마지노선이 자기 이름 쓰는 거다.
음.
<laughs> 근데 지금
이거 마지노선을 넘어갔다.
뭐요? 뭐요?
이분은 우리하고 그렇게 멀지 않은데도 그 마지노선을 벗어난 거잖아요.
음, 음.
제가 바보입니다.
음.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근데 한자로 이름을 못 쓰면 상식이 부족한 거냐?
음.
솔직히 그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음, 음. 뿐이죠.
세상이 그렇게 바뀌었다는 게 얘 말대로 충격인 거죠.
<laughs> 그치.
음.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일이 일어나는 일 중에 하나가 신문이 없어져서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 맞아요.
맞아. 음.
신문이 없어지면서 우리 사회에 온 변화가 굉장히 많아요.
음.
옛날에 제가 이십 대만 해도 지하철에 타면 전부 다 신문 들고 있었어요.
네. 그쵸.
아, 어,
그리고 그거 지하철 위에다가 두고 가면 다음 사람이 또 보고.
두고 가고 다음 사람이 그게 매너였어.
매너지.
음,
위에다 이렇게 두고 가는 게 그 다음 사람이 보라고.
음, 음, 음,
근데 저도 항상 저도 신문을 보면서 가고 많은 사람들도 신문을 보면서 갔어요. 그게 어떤 역할이었냐?
음,
전 국민이 어휘력 그리고 문해력을 키우는 과정이야.
음,
오.
음,
단체로 공부를 한 거군요.
대학을 졸업해도 신문을 본단 말이에요.
음,
신문을. 글을 계속 읽어.
음,
되게 긴 거를.
음,
음,
그리고 그게 여론을 만들었어요. 다
음,
공통된 걸 읽으니까.
같이 다 같이 공통된 걸 보기 때문에
그쵸.
음,
계속적으로 여론을 만들고 문해력과 어떤 이해력을 키우는 역할을 했는데 신문이 없어진 순간에 그 빈 공간을 영상이 대체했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그쵸.
그럼 우리가 과거에 우리가 기본으로 생각했던 어휘력이나 문해력은 내려가고 여론의 시대는 내려가고
음,
음,
반대로 영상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건 올라갔죠.
어,
영상을 통해서 뭐 빠르게 정보를 습득한다든지 나만의 팬덤이 만 이런 건 올라가는데 반대가 내려가게 됐죠.
음, 음, 그쵸.
이제 어디가 상식이냐가
음,
그,
정하기가 어려워졌군요.
바뀐 거죠.
음, 음,
상식의 개념이 바뀌게 되는 게 결정적인 게 저는 신문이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어, 네.
제가 옛날에 그 이범학 씨의 옛날에 몰래카메라에서 아주 인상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음.
이범학
이범학 씨가 누구세요?
그 <laughs> 상식이 없구만 이
씨의 몰래.
<laughs> 이범학 씨가 누구야?
사람들이. 야, 이범학!
이경규의 몰래카메라 아니에요?
이경규 아저씨?
이경규 씨가 어렸을 때, 젊었을 때 노래가 못할 뻔나가는
응, 응. 아저씨 누구세요?
이범학 씨, 종이학은 아는데. <laughs>
나나나나나나나나 날들을 내 사랑 굿바이 굿바이 어디서나 더 진실함을 이해해.
어, 이건 들어보. 어.
내 사랑 굿바이 굿바이.
굿바이, 굿바이.
어?
역시 자네야.
아니, 아니, 어떻게 알아?
역시 알잖아.
어떻게 알아?
어, 왜 알고 있지?
그
몰라, 몰라, 모르는
모른다면서요.
이 노래, 이 노래를 불렀던 우리 이범학 형님.
사람.
하여튼 이분이 나왔던 그 몰래카메라였어요.
<laughs>
이분이 자, 장학 퀴즈의 문제를 내는 역할이었습니다.
네.
근데
어.
음.
문제가 몰래카메라였던.
아, 그 퀴즈쇼가.
음.
어, 퀴즈쇼가. 그 문제가 몰래카메라였어요.
음.
아.
그, 그 중에 아직도 기억나는 문제 하나 있어요.
뭐요?
응.
지디피는
네.
음.
국가의 총 생산량을 나타내는 뜻입니다.
그쵸.
음.
그렇다면 세 발의 피는 무엇일까요?
어?
<laughs> 야, 왜 이게 문제였어요?
<laughs> 갑자기?
세 발의 피.
새, 벌드, 발의 피.
뜻이 뭐야? 세 발의 피.
쬐끄만 거. 조금.
세 발의 피.
조족지열?
오, 우와!
<laughs> 역시 역시 누나야.
우와! 뭐예요, 그게? 뭐야?
역시 누나야.
뭐야, 무슨 말이야, 뭐, 왜.
야, 조족지열.
뭘 물어본 거야? 예.
조족지열. 이거 뭐야?
예.
이런 반응 왜 물어본 거야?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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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맥락이 없는 문제를 고등학생들이 잔뜩 긴장해서 지디피 다음에 뭐, 뭐 지엔아이 나오나?
아. 에, 경제 이야기가 나오겠지.
지엔피 나오나? 뭐 나오나 긴장하고 있었는데 세 발의 피.
음, 음, 음,
그러니까 네 명이 다 벙쪄서 조금이란 뜻인데요?
음.
어, 정답! 뭐 이러는 거죠.
어,
조조?
요즘 에스엔엘을 보면 나이 드신 분들은 웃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요, 왜요?
어, 왜요?
얼마 전에 뭐 무신사 냄새 이런 거 나왔잖아요.
어, 어, 네네네네네.
네네.
아, 그 이해를 못 하시겠다.
무슨, 무슨 뜻인지 몰라요.
대표님 아세요?
저 무신사 광고도 찍었어요.
광고도 하셨는데 지금.
아니, 저 무신사 광고 찍은 사람이에요, 이 사람아.
아니, 광고를 찍었는데 무신사 냄새가 무슨 뜻인지를 아, 아시냐고요.
자네 지금!
저 이래봬도 무신사 픽 픽, 무신사 one pick 사랑합니다. 광고, 광고주님.
무신사 냄새가 무슨 뜻이에요?
아, 너무 무신사 틱하게 입고 다닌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무신사 틱한 게 뭐예요?
아재틱하, 아재틱하다는 거잖아. 니네 표현으로
이거 봐.
몰라,
모르신다.
약간.
몰라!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이것 봐! 상식 논란! 슈카 상식
아, 뭔데?
모른다,
논란!
아니, 왜 몰라? 왜 몰라?
이것도 모르시냐고요. 슈카 상식 논란.
모른다.
그 무신사 그 옷, 그 옷 특유의 그, 뭐야, 뭐 냄새라 그러나?
음. 그러니까 모나미룩처럼 약간 이렇게 흰 셔츠에 뭐 검정 슬랙스라든지 요런 식으로 깔끔하게 아, 이런 무늬 아무것도 없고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달려 있고 정말 그냥 엄청 포, 어, 포멀한 느낌의 그냥 그거를 무신사 스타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응. 민무늬, 민무늬. 음. 포멀한 느낌의.
삼십 대 중반, 후반 이상들이 입고 다니는 그 스타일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중후반이 아니고 이십 대 중후반?
중반은 아니고 이십 대 중후반 인스타에 남친룩의 정석 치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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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스타일.
무신사 냄새 정의가 다르구만.
나오는 거. <laughs>
아이!
정의가 다른 게 아니고 이해를 잘, 그러니까 다르, 다르게 하고 있는 거죠.
저는 뭐 사랑하니까. 예, 저는 사랑, 이해를 잘못했다. 저는 사랑하니까.
네.
예.
음.
아니 근데 이거는 제가 하나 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는 게 제가 사장님께 많이 입, 입혀드렸는데 <laughs> 사진에는 분명히 엄청 멋있었는데 멋있었는데 <laughs> 사장님 그게 과연 제 탓일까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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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니까. <laughs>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
<laughs> 사장님.
패셔너블하게 입으려고는 했지만 무신사스럽다는 느낌이잖아요, 약간. 그런 게 받아들였어요.
음,
그렇게.
아, 진짜 다르게 받아들였구나.
그러게요.
음. 그 저희가, 제가 받아들인 거는, 아, 딱 홍대 남친 스타일로 입었네.
음,
니니야,
음.
음.
넌 이쪽이야. <laughs> 왜 저쪽 가려고 그래?
아니에요. 내 사랑 굿바이.
야!
아니에요. 굿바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쪽이야. 그러니까 이쪽이야.
몸이 움직여, 몸이.
아, 노래가 나오잖아.
몸이
아니, 아니까
그 노래가
반응해버려.
아니에요.
이쪽이야.
무신사 스타일은 그게 아니고요.
그 노래가 이쪽이야.
지.
상식 요거는 사자성어로 가면 끝도 없겠다. 요즘 사자성어 하나도 모르죠.
사자성어. 음.
내가 하나만 해볼까?
네.
네.
우리 루시아 테스트.
아, 저 다 알죠. 사자성어 잘해요.
<laughs> 야야야! 야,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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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감 보소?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 한다고.
어.
야, 위록지마.
네?
위록지마.
쪼르지 마.
야, 진짜. 아, 쉬운 거잖아요.
<laughs> 어디 가지 않아.
위록지마.
보여줄게 나의 베이비.
야, 이거 위록지마.
위록지 마요? 위록지 마.
쪼르지마 아니야.
<laughs> 쪼르지 마 아니야?
쪼르지마 아니야.
하지 마.
조르디오 아르마니 아니야.
알아요? 니니 알아요? 위록지 마?
위록지마를 정확하게는 모르는데.
뜻만, 뜻만.
뜻, 뜻.
이거
위록지 마.
록이
음.
네.
제가 얘기해 줄게.
푸를록.
음.
아니야, 아니야. 록. 우리가 건강 보조식품으로 먹는 거 뿔 있죠? 이걸 뭐라?
녹용, 녹용. 사, 사슴?
녹용.
녹용이잖아요.
음.
사슴?
록이 사슴이에요. 뒤에 있는 마가 말이야.
네. 말.
네, 말, 그쵸.
어, 사슴, 말,
사슴, 말.
정답!
정답!
말보다 사슴.
정답, 사슴보다 말이 위다.
정답, 루돌프가 낫다. <laughs>
들으면 알 수 있어. 들으면 알 수 있어.
네네.
음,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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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야 돼, 힘내야 돼.
<laughs>
우리
힌트, 힌트,
힘내라, 힘.
여기서 무너질 수 없어.
힌트,
힌트,
힘내라,
힌트, 힌트,
힌트.
힘.
힌트.
음.
사슴이 있고 말이 있는데 누가 이걸 보고 말이라 그랬어.
어, 그,
그게 뭔데요?
그거 검색해봐요. 검색해봐요.
아, 장사꾼이.
옳고 그름을 분간하지 못하는 거라는데?
그러니까 위록지 마.
아,
그러니까 아닌 말을 하는 거죠. 틀린 말을.
아, 틀린 것을 맞다 하다.
음. 근데 사장님은 위록지마 하는 게 좋으세요? 충신처럼 정말 올곧은 그런.
위록지마 하는 사람들이 많으면 망합니다.
음. 음.
음,
그러면 사장님께 바, 바른 말을 해도 되나요?
좀 어려웠나?
두둔.
항상 사장님 뭐 잘생기셨다. 사장님 멋지시다.
그건 사실이잖아요. 네.
이런 말이 아닌.
그건 진실이잖아.
그.
맞습니다요.
<laughs> 위록지마!
<laughs> 잘생기셨습니다요.
위록지마 한다!
걔네들이 괜히 위록지마 한 게 아니야.
멋있습니다요. 살아남으려면.
목이 걸리면은 얘기하게 돼 있어요. 목이 걸리면은.
위록지마!
옛날 고사성어에는 다 그 지혜가 있는 거예요. 위록지마를 해야 살아남을 수 있다는 뜻이 들어있는 거야.
Sorry, sorry, sorry. 그러니까요.
어?
살아남은 자들의 남아있는 이유가 있는
저거만, 저거만 남아있는 게 있는 거지. 그럼.
음.
거죠.
토사구팽.
토사구팽.
토사구팽은 알지?
음.
토사구팽.
토사구팽.
토끼!
음.
토끼!
토끼를,
어.
아,
토끼를,
어.
굽다구.
토끼를 죽여서 토사, 토끼를 죽여서
토끼를 죽여서 토사! 어.
음.
구.
구, 구워 먹어.
음.
<laughs> 팽이버섯이랑, 팽이버섯이랑 했어.
팽이버섯을. 팽이, 토사구팽.
아,
어.
그러니까 뭐 삶아 먹는다? 약간 뭐 그런
<laughs>
토끼 꿀!
거였는데?
아, 그러니까 삼 등 굽다 토끼 먹, 토끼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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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삶아 먹어. 뭘 삶아? 토끼를 삶아?
뭐 개?
<laughs> 토끼.
오케이? 오, 비슷해, 비슷해.
사냥개.
사냥개.
응.
그러니까 연결해보면.
그러니까 개가 잘 키우던 충신, 충견이 있었어.
필요가 없어지니까 삶아 먹는 거야.
어. 그쵸?
응. 팽에서 버린다.
어, 팽에서 버린다. 맞아요.
어, 어, 어.
팽이 삶을 팽이야.
응, 응.
구가 그 굽다가 아니라 개예요, 개.
군대 치킨구.
개를 팽한 거야. 개를 삶은 거죠.
음.
토사가 뭐예요? 토사. 다 왔어. 구십 퍼센트 왔어.
토사.
이미 알아, 사실.
우액, 우액.
토끼에게 진 개.
아!
토끼 사냥이 끝나면
음. 아, 토끼 사냥.
개는 팽된다. 개는 죽는다는 거죠.
아, 그거구나.
아.
그러니까 이 개가 토끼를 쫓는 개잖아요. 근데 토끼 사냥이 끝나면 개가 필요 없어져.
음. 음.
되게 씁쓸한 말이에요.
그래서 퇴사를.
저 지금 토사구팽 당한 건가요?
내가 당했어, 이 사람아! 필요 있을 때는 들어오더니 필요가 없어지니까 퇴사해버리고 구팽에서 나갔어.
퇴사구팽! 퇴사구팽!
퇴사구팽.
아유, 겁머짐이요, 겁머짐.
물어, 물어!
건버짐.
겁머짐 필요 없어.
거봐요, 사장님도 사자성어 그렇게 많이 알아도 결국 쓰는 거 겁머짐이잖아요.
예. 겁머짐 필요 없어. 퇴사구팽 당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이 사자성어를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데가 없, 없잖아요.
음.
아니,
그러니까 위로.
그래서
옛날 사설 이런 데 되게 많이 나왔어요.
아니, 뭐,
옛날 사설 누가
글.
그럼, 아니,
있냐고요.
아, 좋아.
실생활에서, 야, 니니 위록지마 쩔더라.
야.
이렇게 안 하잖아요. <laughs>
<laughs> 좋아. 그러면.
위록지가 지렸다. 폼 미쳤다.
야, 위록지마 개쩔더라, 진짜.
야, 쓸 수도 있지.
근데 겁나 힙해 느낌이.
그치. 마,
어.
위록지마 지렸다.
말하면.
어. 예, 예. 아무튼
알겠습니다.
어렵다.
오늘 상식 논란에서부터 사자성어 논란. 솔직히 보시는 여러분들 제 댓글이 어떻게 달릴지 뻔히 지금 상상이 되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거 달려.
그치.
저걸 모르냐? 근데 모를 수 있어요.
어, 모를 수 있어요.
모릅니다.
네.
또 알아가면 되죠.
음.
예.
아는 게 즐거움이죠.
음, 음,
그렇죠. 오히려 좋은 거예요.
아는 게, 아는 게 재미.
오히려 좋아.
모르면은 앞으로 남은 즐거움이 그렇게 많이 남은 거예요.
배워갈 게 많아. 그럼요.
안 본 눈 삽니다.
안 본 눈사입니다.
그렇죠.
그치.
그래서 누가 슬램덩크 안 봤다 그랬는데?
그쵸.
음, 그대였나?
네, 제가 결자, 제가 슬램덩크 결자해지하겠습니다.
어, 진짜로?
야, 슬램덩크 안 본 뇌 산다, 진짜.
아, 맞다. 근데, 어.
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사자성어 논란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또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